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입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gta5 온라인에서 가장 돈을 벌기 쉬운 어떤 임무라고 평가받는, 가장 좋은 임무라고 평가받는 카요페리코 작업에서 요 피날레 부분 한 토막만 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엘리트 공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일 회차나 이 회차 초보 유저분들도 얼마든지 이 영상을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어떤 준비 작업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알아서 참고를 하시는데 그렇게 어려울 거는 없을 거예요. 하다 보면. 접근 이동 수단은 코사트카를 선택을 합니다. 이게 제일 쉬워요. 그리고 침투 지점은 반드시 배수 터널로 합니다. 기지 입구도 배수 터널로 잡고 탈출 지점은 주부두로 하겠습니다. 가장 베스트 시간대입니다. 낮으로 하고, 요게 가장 쉬운 어떤 여러분들 길입니다. 코사트카 접근, 배수 터널 침투, 기지 입구 배수 터널, 탈출 지점은 주부두. 시간은 뭐 낮이나 밤이나 크게 상관은 없는데 낮으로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기 세트를 컨스피러터와 소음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취향이 바뀌던데 보통 요게 인기가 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조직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저 혼자서 솔큐를 돌리는 겁니다. 솔큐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카요페리코 습격입니다. 여기 돈 벌기가 정말로 좋아요. 완전 버는 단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특히 또 조금만 숙달되면 혼자서 게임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뭐 <clears throat> 자, 처음에 뭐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여러분들 쉽지가 않죠. 처음에 gta5를 이렇게 초보분들은 오랜만에 이렇게 수영 모드를 하면은 수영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던데, 어, 키보드 기준으로 쉬프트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빠르게 헤엄을 치고, 방향 전환 같은 경우에는 방향키가 필요 없고 마우스로 이렇게 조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제일 얘가 수영을 잘해요. 자, 쇠창살을 빠르게 뜯어내고 본부로 진입하도록 합시다. 이게 되게 쉬워요, 여러분들. 몇 번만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또 하다가 중간에 죽더라도, 초보자들이라서 죽더라도 그게 뭐 엘리트 도전만 안 된다 뿐이지 뭐 백 퍼센트 보상을 받는 데는 아무 지장도 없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죽거나 실패하는 거를 또 너무 두려워하지 마, 마시고 몇 번 실패를 당연히 한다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공략만 보고 따라하면은 이 몇 번 만에 금방 숙달이 되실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 피날레 작업을 한 세 번 정도 도전을 하면, 두세 번만 도전을 하면은 이, 삼 회차 때부터 급격하게 익숙해지실 겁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도 유튜브에 이 카요페리코 작업을 올린 적이 없었던 거는 아닌데 이상하게 그 유튜브 알고리즘을 못 타가지고 영 노출이 안 되더라고요. 오늘 한 번 더 이 영상을 찍어보는 겁니다. 뭐 볼 분들만 보시고 뭐 제 목소리가 그리웠던 분들 한 번 더 참고도 하시고, 오늘 또 우리 착한 급식 친구 하나가 제가 아까 그 나쁜 troller에게 막 이렇게 공격을 받고 방해를 받았는데 저를 또 오늘 플레이하다가 도와주더라고요. 우리 공이일사 친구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제 유튜브 채널 아까 홍보도 그 친구에게 했었죠.
Judging from the lack of terrified screams, I will assume you made it through the uncharted tunnel and into the den of strung-out militiamen.
요거는 그냥 제가 시간을 맞추려고 그냥 이 경비를 잡은 거고요. 처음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은 요쪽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Things are going according to plan, huh? Now, let's see what he has for us in the vault this time.
다른 코스로 가도 안 될 거는 없는데 여기가 쉬워요.
Distracted by the view. If you fall, I did not bring hose to wash you off the rocks.
길이 안 헷갈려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왼쪽으로 천천히 도시고 계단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위에 저렇게 뜯어진 쇠창살이 보여요. 기다리다 보면은 경비가 나오는데 잡고, 그 맵에서 끝으로 끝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길 찾기가 지금 쉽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You're in the area where Mister Rubio's personal bodyguards operate.
길 찾기 되게 쉽죠?
These men will know every soldier under their command.
대가리 탁 날리고요.
No disguise will fool them.
끝으로 가가지고 자, 요 친구도 날리고 요렇게 예, 신중하게 넘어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또 기다리시면 됩니다. 뭐 굳이 급하게 움직일 게 없을 것 같아요. 요렇게 움직이고 있는 경비를 에임이 좋으면은 제압하셔도 되겠지만 이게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게임은 요렇게 얘가 이제 서 있을 때 제압을 하도록 합니다. 한 두 번 정도 까딱까딱 움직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제압을 하세요. 그리고 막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면은 얘가 뭐 이렇게 나오는데 경비가 하나 나오는데 어우 놀래라. 그냥 때리면은 <laughs> 잡을 수 있어요. 알키로. 혹은 계단 모퉁이 뒤에 숨어 있으시다가 총으로 쏴서 잡아도 되겠죠. 여기 보면은 열 수 있는 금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 금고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기 바랄게요. 자, 구만 팔천 원.
I, it would be rude not to check the safe, I think.
돈이 많이 나왔습니다. 거의 십만 원 근처면은 아주 높게 나오는 거예요. 운이 없을 때는 한 육만 원밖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오, 육만 원. 이게 저는 지하로 가지 않고 여기로 바로 가겠습니다.
Good, you already scanner.
해킹하는 법은 다들 아실 것 같아요.
The tool we stole from the head of cybersecurity will find partial prints left on the scanner.
일, 요게 하, 요 끄트머리가 항상 일 번이고, 그다음 두 번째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요런 식으로
You just have to cycle through them to match them up to the target print. There will be many locked doors in Mister Rubio's house.
순서가 항상 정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제일 위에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런 식으로 이제 이 순서를 쭉 이렇게 지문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Worth looking for keys, I think.
몇 번 하면 금방 감이 생겨요. 일 번, 요게 똑같은 거 일 번이죠. 두 번째, 여기는 세 번째 칸이니까 세 번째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뭐 요런 식으로 여러분.
그리고 숙달이 되면은 이게 해킹이 네 개나 있다고 해서 겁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하창고로 가는 것보다 이게 편하더라고요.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요거는 그냥 이제 빠르게 감으로 맞춰버립시다. 제가 설명한다고 천천히 한 거고요. 해킹 몇 번 하다 보면은 금방 또 익숙해질 겁니다.
You have done it. Excellent. Now get into the elevator. Next, the vault. Welcome back.
숙달됐다고 해서 해킹을 눈으로 빠르게 하는 거는 스캔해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항상 일 번, 이 번 그거 순서를 외우면서 하면은 편할 거예요. 그림의 순서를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자, 플라즈마 커터로 이 이제 목걸이라든지 어떤 이런 물건을 빼내는 건데 꾹 누르고 있다가 완전히 과열되기 전에 풀어주시고 한 번, 자, 두 번,
Okay, time to focus, yes? This display case is bulletproof and the only way in is the plasma cutter. One slip, you lose your finger. Big slip, well, just ask my uncle.
세 번, 자, 네 번, 한 다섯 번 정도 하면은 예, 이게 풀릴 겁니다.
The problem with plasma cutters, you are not careful, they overheat. I learned this the hard way.
횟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Cutting into undersea pipeline, at least you are above the waterline, yes?
여러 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면은 저쪽에도 우리가 털어갈 만한 어떤 금고가 한 개 보이는데 저쪽에 저거 못 가져갑니다.
Okay, I do you a deal. You manage to sneak out of there wearing that necklace.
혼자서는.
I tell you where.
자, 그대로 그냥 왔던 길로 되돌아가도록 합니다. 설명하느라 제가 지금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Bad news. They have sealed the drainage pipe. You will need to look for another way out of there.
보초들 조심하시고 불필요한 소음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달리는 건 그냥 괜찮더라고요. 이 게임 보니까.
Heads up, fresh guards inbound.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뭐 이제 여기 경비가 한 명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 조심해서 제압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엔 지금 열쇠를 주었는데 만약 열쇠가 없어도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Just because you are fleeing the crime scene of the century does not mean there is no time for opportunistic theft, yes? You like it, you take it.
요런 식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감오시죠. 저는 지금 이제 열쇠가 없는 상황을 간혹 재수가 없으면 열쇠를 못 줄 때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경보를 울리지 말고 경비들에게 들키지 말고 스텔스 모드로 게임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러니까 조용하게 항상 소음기를 달고 온 게 그것 때문이에요. 경비 그 경보가 울리면은 이 게임을 깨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못 깨요. 그 혼자서. 자, 저택을 조용하게 빠져나왔습니다.
Perfect. We are out of the compound, and judging by their radio chatter, they have no idea they've been hit. Now get off that island.
이쪽에도 경비가 있는데
Your chosen extraction point is on your G P S now.
정지를 해서 제압을 하시면 되겠죠.
Main docks. Go.
오토바이 타고 권총으로 해도 되겠지만 혹시나 빗나갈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연사가 되는 총이 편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러는데 항상 헤드샷으로 깔끔하게 끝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저렇게 씨씨티비를 파괴를 해주시고
You know, this time I think you may have broken him.
여기 요런 식으로 요쪽 산을 통해서
Uh-oh. By the sounds of it, Mister Rubio is getting back in his helicopter.
절대로 과속하지 않습니다. 나무에 걸려가지고 넘어질 수가 있어요.
Watch out!
살금살금 요렇게 고지대 쪽으로 길을 찾다 보면은 요 나무랑 이래 능선, 산의 능선을 따라가지고 타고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럼 이쪽이 주부도거든요. 지금 굉장히 빠르게 정확하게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오토바이를 좀 내리고요. 오토바이 타고 움직이는 건 초보자들이 좀 힘드실 겁니다. 요 제압을 하고 요쪽에 보면은 또 한 명 더 있는데 얘도 제압을 미리 해놓습니다.
You are at the main dock now. All you need is a boat.
전력 질주에도 안 걸리니까 막 뛰어다니시면 돼요. 경비 날리고 카메라 날리고 여기도 경비를 날리고 최대한 사람 숫자를 줄여놓는 겁니다. 걸릴 일은 없어요. 자, 좀 좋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어, 현금밖에 없네요. 그 뭐 마리화나라든지 코카인 같은 게 이 게임에서 더 좋은데 현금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제 숙달된 사람이니까 좀 더 비싼 물건, 보조 목표물을 찾으러 가볼게요. 초보자분들은 그냥 현금만 가지고 얼른 튀셔도 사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걸이가 지금 그래도 나름 돈이 거의 백이십만 달러 가까이 벌린 것 같네요. 아까 금고를 털었을 때 돈이 또 좀 많이 나왔죠. 자, 좋은 보조 목표물이 없는 게 참 아쉽습니다. 이쪽에서 요거 약을 가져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창고를 한 개 더 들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두 가지 주부도에 있는 창고 말고 조금 어려운 길에 있는 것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 들렸다 가셔도 얼마든지 엘리트를 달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I remember I once ran mission at nuclear reactor. Everything went smoothly until we realized how heavy is a brick of plutonium. Very heavy. Take my advice. You need to run fast, pack light.
자, 왔던 곳을 그대로 올라갈 건데 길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집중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능선을 따라 올라가다가 요렇게 조금만 올라가면 요 흰색 꽃나무 정도 지나면은 밑에 저렇게 바위 두 개 보이죠? 바위 옆으로 이렇게 살살 타고 갑니다. 그래야 감시탑에 저 멀리 감시탑에 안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능선 타고 이제 다른 산을 지금 우리 올라가는 거죠. 이쪽에 보면 이렇게 U자 형태의 어떤 계곡이 보이는데 여러분들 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조심하면서 이 암벽을 살살 타고 이쪽으로 옵니다. 그럼 여기에 그 이 엘루비오의 마리화나 농장이 있죠. 경비 한 놈이 이렇게 걸어오고 있을 텐데 요거를 깔, 깔끔하게 잡아주도록 합니다. 아우, 요 <laughs> 에임 할 때마다 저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미션 할 때마다 좀 쫄깃쫄깃하더라고.
요런 식으로 항상 경비들을 날릴 때는 가능한 헤드샷으로 최대한 문제없이 제압을 하도록 합시다. 얘도 표 날리고 멀리 있는 애도 서비스로 하나 날려드릴게요. 그쪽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사전에 미리 확인을 해놨었는데 이쪽에 또 마리화나가 이렇게 있었네요. 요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금이랑 섞여 있었군요. 뭐 상관없겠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가장 비싼 그런 코카인 같은 거는 없었습니다. 자, 벌써 백사십구만 달러나 되는데 돈을 또 더 가져갈게요. 이 페리코 작업이 사전 준비 작업이 조금 지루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짧고 난이도가 낮은 편이고, 특히 이 피날레의 효율이 진짜 말도 못하죠. 너무 이렇게 혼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에게 고통받는 일도 없고 아주 돈 벌기가 좋은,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거의 돈 벌기가 제일 좋은 거의 치트키에 가까운 그런 미션입니다. 반드시 코사트카 잠수함을 사서 이 미션을 여러분들이 달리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못하더라도 못하고 그런 거 없어요. 무조건 연습을 해, 하고 유튜브 공략을 봐가지고 이거를 익숙하게 숙달이 되셔야 됩니다. 이 정말로 돈 벌기가 편하거든요. 그럼 이제 다시 이렇게 살금살금 우리가 왔던 데 조심조심 해갖고 내려오셔가지고 이 주부도로 우리가 지금 찾아가는 겁니다. 아까 왔던 거기죠, 여러분. 요게 처음 하면은 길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제 유튜브 공략 영상 보면서 천천히 따라하세요. 자, 지금 전리품 가방을 백 퍼센트나 채웠기 때문에 아까 저 창고 안에 우리가 뭐, 어, 화물이 돈이 더 있는 걸 봤지만 그걸 갖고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자, 가끔 이렇게 재수 없으면은 물에 이렇게 경비가 있던데, 예, 바로 날리고요. 항상 경비는 은밀하게 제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사실 이 경비들을 제압하지 않고도 그냥 갈 수 있는데, 뭐 그냥 제가 재미로 이렇게 뭐 경비도 멀리 있는 거 한번 제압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시면은 저 부두 위에 경비 두 명이 있잖아요. 저거 뭐 잡아도 되지만 초보자분들은 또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배 돌려서, 자, 천천히 이렇게 나가보면은 저렇게 정찰 보트가 요 앞에 뺑뺑이를 돌고 있어요. 급하게 갈 것 없이 쟤를 보내고 쟤를 보내고 나서 우리가 천천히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얘들이 바보라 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뒤로 가면은 몰라요. 완전 가까이 가지 않는 이상 우리가 있다는 걸 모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저 태양을 바라보는 각도쯤으로 계속 이제 보트 밟고 쭉 가시면 돼요. 뭐 바다 어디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 태양 쪽으로 가는 게 바다가 조금 잔잔한 것 같더라고요.
그 그네는 철썩철썩 했었는데 가까운 바다에서는 요리 조금 먼 바다로 가면은 요 태양 쪽으로 갈 경우 철썩거리는 것 없이 배가 뭐 최고 속도로 아주 쾌적하게 가더라고요. 돈을 아주 편하고 쉽게 여러분들 벌었습니다. 엘리트 작업이 아마 충분히 됐을 거예요. 이게 절대로 시간이 부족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아까 여러분들 제 주부두에서 창고 두 개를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 두 개만 털고 가셔도 괜찮겠지만 이제 이렇게 보조 목표물이 부족하다면 아까 제가 그 농장 지역에 있던 그 세 번째 창고까지 터는 거 그쪽으로 가시면은 여간해 가지고는 물건이 부족한 일이 없을 겁니다. 가끔 세 번째 창고까지 가도 정말로 재수가 없는 날에 이게 화물이 모자란 경우가 진짜 드물게 있더라고요. 한 열 판 넘게 돌리면 한 판 걸릴까 말까 하는 경우가 있던데 요렇게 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실제 수입은 뭐 백삼십구만 달러 정도가 지금 벌렸습니다. 아주 돈을 빠르고 편하게 벌었죠. 엘리트 작업 보시면은 제가 여유있게 했는데도 엘리트 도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럼 어려움 난이도의 경우 이게 십만 달러 또 플러스 보상이 늘어날 겁니다. 백사십구만 달러. 그렇죠. 아주 좋죠. 실제 정산을 하면은 또 요거보다 돈이 조금 줄어들긴 할 거예요. 그 우리를 도와주는 그 파트너 엔피씨 파벨에게 돈을 좀 주고 뭐 작물 처리 비용 이런 게 있었던 것 같던데 어쨌든 이렇게 아주 쉽게 뭐 백수십만 달러를 한 방에 벌어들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숙달이 된 분들은 이 카요페리코 작업을 어, 한 시간 안에 충분히 처음 사전 준비 과정부터 엔딩까지를 이렇게 한 시간 안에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당 최소 이렇게 한 백삼십만 달러 이상씩 이렇게 돈을 벌면은 정말로 쉽게 돈이 벌어지, 벌어집니다. 주목표물이나 보조목표물이 잘 나오면은 막 이렇게 백사십, 백오십만 달러씩 버는 경우도 되게 있어요. 백사십구만 달러를 벌었고 저한테 최종 떨어지는 거는 작물 파벨 비용 제외해서 뭐 백삼십구만 달러 뭐 이런 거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뭐 이렇게 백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는 어떤 그런 치트키에 가까운 이 최고의 어떤 미션 임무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이거를 뭐 이렇게 죽어가지고 잃어버리기 전에 입금을 해주는 게 좋겠죠. 한 번에 이렇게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